자, 오늘은 아, 작도 합동 단원 들어가겠습니다. 열세 번째예요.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 어, 작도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 이해도 해야 되지만은 조금 작도하는 방법은 순서도 외워서, 외워서 어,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입니다. 방법, 어, 순서하는, 뭐야, 작도하는 순서를 외우는 것은 문제를 풀기 위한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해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집에서 시간 될 때마다 한번 작도를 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작도라는 것은 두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작도를 합니다. 첫 번째, 눈금 없는 자. 두 번째, 컴퍼스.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작도를 하게 되는 거, 도형을 그리는 것을 우리는 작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눈금 없는 자는 어디에다 쓰냐면은 두 점을 연결하는 선분을 그릴 때, 그리고 두 번째 선분을 연장할 때 사용합니다. 선분을 연장해서 더 길게 그릴 때 쓰겠다는 얘기고요. 컴퍼스는 첫 번째 원을 그릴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선분의 길이를 재어서 옮길 때 사용합니다. 이 두 가지 사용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분의 길이를 잴 때는요, 어, 눈금이 없는 자기 때문에 자로 길이를 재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컴퍼스를 이용해서 길이를 재겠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할 거예요. 여기 선분 에이비가 보이죠? 선분 에이비. 요 길이만큼 같은 길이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자로, 자로 직선을 긋습니다. 쭉 긋는 거죠. 그리고 그 위에 P라는 점을 하나 찍을 거예요. P라는 점을 하나 찍습니다. 그리고 컴퍼스를 여기다가 고정을 시키고 A에다가 고정을 시키고 벌려요. 여기 벌리는 거죠. A에다 고정을 시키고 벌려서 요만큼 에이비 길이만큼 벌린 다음에 제대로 벌렸는지 체크 한번 해줍니다. 체크 한번 해줍니다. 어, 요게 길이를 잰 거예요. 그러면 이 컴퍼스를 접지 않는 이상 이만큼 벌어진 것은 선분 에이비의 길이랑 똑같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이젠 이 컴퍼스를 그대로 P에다가 고정시킵니다. 그대로 갖고 와서 그리고 나서 요만큼 벌어진 게, 길이만큼 체크를 해주면은 이 체크해 준 거랑 이 직선하고 만나는 점을 Q라고 잡고 P하고 Q의 길이가 에이비의 길이랑 똑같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길이가 같은 에이비의 길이를 피큐로 옮겨서 그린 겁니다. 이해됐나요? 이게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가 되는 거고, 자, 요것도 방법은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방법을 외우는 거는 어, 그냥 단순하게 문제를 풀기 위한 과정이 됩니다. 알겠죠? 어, 외워두시고 집에 가서 연습장에다가 한번 그려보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밑에 내려가서 문제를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작도할 때 사용하는 도구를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어, 두 개의 도구를 쓴다고 그랬죠? 컴퍼스와 눈금 없는 자, 기역과 디귿입니다. 기역과 디귿. 자, 그 다음에 이 번도 볼게요. 밑에 내려가서 이 번. 이번에는 선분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를 B의 방향으로 연장을 합니다. B의 방향, 선분 에이비가 이렇게 있다라고 보죠. 이렇게 선분 에이비가 있는데 요 B 방향으로 연장을 합니다. 이렇게 연장을 해서 에이씨의 길이가 에이비의 두 배가 되는 거. 그러면은 요 길이만큼 같은 길이로 이렇게 벌어져서 요 C를 찍어봐라. 뭐 이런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가 에이비의 두 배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 얘기는 요 에이비랑 같은 길이의 선분을 요 비씨로 그려보겠다 이러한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할 것이다. 자, 우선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하면서 그릴 때 맨 처음에 에이비를 그린 다음에 B 쪽으로 쭉 빨간색으로 더 연장해서 그렸죠. 그죠? 어, 선분을 연장해서 그릴 때에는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자로 B의 방향으로 연장선을 그렸고요. 그리고 나서 요 에이비만큼 같은 길이로 비씨로 그린다 이렇게 얘기했었지, 그지? 그러니까 에이비의 길이를 잴 거예요. 근데 에이비의 길이를 재는 거, 선분의 길이를 재는 건 우리가 어, 컴퍼스로 잰다고 그랬죠? 컴퍼스. 컴퍼스로 에이비의 길이를 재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고정하고 여기까지 벌려가지고 체크 한번 한 거죠. 그리고 이것을 그대로, 그대로 B에다가 고정시키고 여기다가 체크를 하는 게 세 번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점 B를 중심으로, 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반지름의 길이가 네모인 원을 그려 이렇게 돼 있죠. 얘가 이젠 여기 에이비만큼 그려진 거를 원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얘가 됩니다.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에이비인, 에이비인 원을 그려서 에이비의 연장선과 만나는 요 점을 C라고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는 에이비의 두 배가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일 다시 일 번 문제 같이 풀어봐요. 아이고야.
자, 일 다시 일 번. 다음 중 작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를 괄호 안에 써넣으시오. 첫 번째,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사용하여 도형을 그리는 것을 작도라 한다. 그죠? 옳은 거. 선분의 길이를 잴 때는 컴퍼스 사용한다고 그랬죠? 자가 아닙니다. 컴퍼스입니다. 두 점을 연결하는 선분을 그릴 때, 선분 그릴 때는 컴퍼스 아닙니다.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음, 자, 그 다음에 이 다시 일 번. 다음은 선분 에이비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 정삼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자, 첫 번째는 컴퍼스를 사용하여 두 점 에이비를 중심으로 하고, 얘를 중심으로 해서 그 다음에 얘를 중심으로 해서 반지름의 길이가 요 에이비만큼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A에다가 B만큼 벌려서 원을 그리고요. 반대로 그대로 B에서 A만큼 어, 찍 벌린 다음에 원을 그리면은 어, 되겠죠. 그래서 길이, 반지름의 길이는 에이비 인 원을 그려서 어, 이때 그리면은 만나는 점 C가 생기죠. 어, 이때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해서 A랑 C랑 선분 그리고 B랑 C랑 선분을 그리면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 에이비의 길이로 모든 변을 다 그렸기 때문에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삼각형이다. 이렇게까지 나오겠습니다. 정삼각형 여기까지 되겠죠. 자, 정리하시고 우리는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열네 번째예요. 열네 번째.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합니다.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하는 거. 자, 얘도 여기 나와 있는 방법은 외워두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여기 각 에이오비만큼의 요 벌어진 요 각의 크기를 여기다가 옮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점 O를 중심으로, 자, 그럼 여기에다가 어, 컴퍼스를 고정시키고, 그리고 나서 어, 원을 그립니다. 반직선 오에이, 오비와의 교점을. 이때 어, 벌리는 정도는 대충 벌리시면 돼요. 대충 벌려가지고 어, 요렇게 원을 그리는 거죠. 여기다가 교점을 잡고 여기다가 컴퍼스를 고정하고, 이때 오에이랑 만나는 점을 C라고 하고 오비랑 만나는 점을 D라고 정해놨습니다. 이때 두 번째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어, 요거 그대로 P에다가 옮기세요. 그리고 나서 똑같이 똑같이 그릴 겁니다. 똑같이. 그래가지고 요 여기서는 이제 여기 피큐만 그려진 상태죠. 어, 피큐하고 만나는 이 점을 X라고 할 겁니다. X라고 이름을 정해두고요. 그 다음에는 그 컴퍼스를 접어서 고정을 이젠 여기다 시킬 거예요.
여기 아까 전에 오비하고 만나는 점에 고정을 시키고 얘를 어디 길이만큼 벌릴 거냐면은 요 길이만큼 벌릴 겁니다. 컴퍼스를 요 길이만큼 벌려서 어, 체크 한번 해주고, 여기 세 번째 얘를 이젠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에다가 찍고 요만큼 벌린 대로 체크를 갈 겁니다. 그러면은 어, 아까 전에 검은색이랑 지금 빨간색이랑 만나는 점이 생기죠. 이 점을 어, Y라고 한 다음에 P에서 Y로 쭉 선을 그리시면은 이제 어, 요 각이 요 각하고 크기가 같은 각이 됩니다. 크기가 같은 각이 됩니다. 자, 여기서 요거 하나 정리를 해두고 좀 갈게요. 길이가 같은 선분들이 생기는데 맨 처음에 여기서 찍고 원으로 돌렸을 때 요 길이 오씨, 그 다음에 오디, 얘를 그대로 여기서 가서 요렇게 그렸었죠. 그래서 피와이, 피엑스 요 네 개는 똑같아집니다. 요 네 개는 길이가 같아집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그리고 빨간색으로 선분 길이 잰 거 있죠? 요거 씨디, 요 씨디의, 씨디의 길이랑 요거 엑스와이 요 길이랑도 같은 길이가 됩니다. 같은 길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각의 크기도 같아지겠죠. 같은 각을 작도했기 때문에 각의 크기도 똑같아지겠죠. 자, 여기까지 좀 알아둘게요. 여기까지 좀 알아둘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평행선을 작도를 합니다. 평행선을 작도를 하는데 우리가 앞에서 평행선이 되려면은 동위각, 엇각이 같아야 된다 요거 했었죠. 동위각, 엇각이 같으면은 평행선이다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죠? 그래서 도, 얘는 지금 결론을 보니까 요각하고 요각하고 같은 각이 됐다라는 거죠. 즉, 요 각을 같은 각의 크기로 여기다가 이렇게 작도를 한 거예요. 작도를 했으니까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지금 요 선하고 요 선은 뭐가 되겠어요? 평행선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위에서 했던 요 피에이, 요, 요거, 요거를 C라고 할게요. 요 비에이씨, 요 각을 맨 처음에 요만큼 벌리는 것을 그대로 여기로 가지고 와서 똑같이 벌렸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C에서 B까지 길이를 쟀죠. C에서 B까지 길이를 재고, 얘를 그대로, 얘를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서는 B에서 C를 재도 됩니다. 얘를 Q에 와서 똑같이 이렇게 잰 거죠. 요 길이, 요 길이 같아진 겁니다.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아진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만난 점이 생기는데 이 점하고 요 P점하고 쭉 연결시켜주면은 평행선이 되더라. 동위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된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지금은 요 성질을 이용해서 구했습니다. 동위각이 같으면 평행이다. 그러면은 어, 억각이 같으면 평행이다도 있겠죠. 그죠? 어, 억각은 요쪽에서 요렇게 재는 겁니다. 억각의 위치. 그래서 요렇게 긋는 거. 그래서 요 각의 크기를 요쪽에다 대는 거. 어, 요거 뒤에 문제가 나오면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고요. 자, 얘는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하는, 어, 그것을 활용해서 평행선까지 그리는 그러한 부분이 되니까 같이 좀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삼 번 문제 바로 풀게요. 자, 삼 번. 오른쪽 그림에서 각 엑스오와이와 크기가 같고 반직선 에이비를 한 변으로 하는 각을 작도한, 요거랑 같은 각을 여기다 작도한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작도 순서를 나열하세요. 자, 처음에는 요거 긋는, 요거 표시하는 거였죠. 여기다가 어, 컴퍼스 꽂고, 그래서 기역입니다. 얘를 그대로 여기로 옮겨서 요렇게 그렸었죠. 그래서 디귿 갈 거고요. 그 다음에는 D에서 C까지 씨디의 길이를 쟀었죠. 그래서 니은을 합니다. 얘를 Q로 가지고 와가지고 요렇게 길이를, 같은 길이를 작도한 거예요. 그래서 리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점 P, 교점 P와 A와 쭉 있는 미음을 작도를 해주면은 요 각의 크기와 여기 있는 각의 크기는 서로 같은 각이다. 아, 요렇게 되는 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다시 일 번 같이 풀게요. 이거. 어, 삼 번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X, 옳은 것은 동그라미 하세요. 자, 아까 전에 선생님이 여기까지 기억해 주죠 그랬어요. 요 길이랑 요 길이 에이피, 에이큐 요 네 개의 선분의 길이는 똑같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여기서 오씨의 길이, 오씨의 길이가 여기죠. 오씨랑 같은 건 오디, 에이피, 에이큐예요. 그래서 오씨랑 에이큐는 같은 게 맞습니다. 여기까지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길이가 같은 게 또 있었죠. 요거 씨디, 요 씨디의 길이가 요 피큐의 길이랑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씨디랑 에이큐랑 같은 게 아니라 피큐랑 같은 겁니다. 피큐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옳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은 점 P를 지나면서 직선 L과 평행한 직선을 작도하는 과정이다. 작도 순서. 자, 우선 어, 요렇게 먼저 선 하나 그어요.
이렇게 L하고 평행한 거 그릴 거예요. 그래서 기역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같은 각 작도하는 거죠? 자, 요만큼 벌린 거 미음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P로 옮겨서 이렇게 똑같이 그리는 거죠. 그래서 니은, 니은 갔다가 자, A의 컴퍼스를 찍고 요만큼 벌리는 거 확인. 그래서 요게 비읍인가요? 비읍하고 얘를 그대로 어, 여기 C에 옮겨서 요쪽에 벌리는 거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디귿, 디귿 갔다가 이제 여기 교점하고 P하고 쭉 선으로 연결한 리을이 되겠죠. 리을. 자, 그래서 작도 순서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요 같은 각의 작도인데 요것도 기억합니다. 위에 문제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 길이, 여기 길이, 그 다음에 에이큐, 큐비 요 네 개의 길이 같습니다. 그래서 큐에이랑 같은 거는 여기 있는 큐에이랑 같은 경우는 큐비, 피씨, 피디 같은 거예요. 씨디는 지금 얘기가 없죠? 그래서 이건 틀린 겁니다. 씨디는 여기 길이잖아요. 근데 여기 길이는 뭐랑 같다고 그랬어요? 여기 있는 에이비랑 같은 거죠? 어, 그래서 씨디는 에이비랑 같은 거예요. 여기 있는 씨디는 에이비랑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각 에이큐비, 요 각이죠. 당연히 얘는 같은 각을 작도했기 때문에 씨피디랑 같은 각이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동그라미. 여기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정리하시고 다음 페이지 넘겨볼게요. 자, 오늘 방금 했던 내용 문제들이에요. 일 번부터 같이 풀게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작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작도할 때 눈금 없는 자, 컴퍼스 외에 다른 도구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일 번 틀렸어요. 없습니다. 선분의 길이를 잴 때는 컴퍼스 사용하는 게 맞죠? 선분의 길이는 컴퍼스로 어, 합니다. 그 길이가 몇 센치인지는 모르지만은 얼마만큼 벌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선분을 연장할 때는 자를 사용하죠. 틀렸습니다. 두 점을 연결하는 선분을 그릴 때는 당연히 자를 사용합니다. 사 번 옳은 거고요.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할 때는 둘 다 썼죠? 각도기 쓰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사 번 이렇게 나오겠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아래 그림은 각 엑스오와이와 크기가 같고 반직선 피큐를 한 변으로 하는 각을 작도하는 거다. 요 각을 여기다가 작도하는 거죠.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아까 전에 선생님이 요거 에이오, 그 다음에 오비, 그 다음에 요거 피씨, 그 다음에 피디, 요 네 개가 같다고 그랬어요. 요 네 개. 그래서 여기서 오에이랑 같은 거 여기 피디 있죠? 요거 옳은 겁니다. 요거 옳은 거고, 그 다음에 오와이, 이 엑스, 와이 요거 찍은 거 있잖아요.
Q, Y, X. 얘는 아무렇게나 찍은 겁니다. 반직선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찍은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들어가는 경우는 어, 틀린 겁니다. 이해되셨죠? 어, 길이가 같게 찍을 수도 있겠지만은 다르게 찍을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일 번이 틀렸어요. 일 번이 답이겠네요. 그 다음에 길이가 같은 거 또 있었다고 그랬죠? 요 에이비의 길이, 요 길이, 요 길이하고 요 씨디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맞고요. 그 다음에 각의 크기, 요 각의 크기랑 여기 각의 크기랑은 같은 각을 작도하는 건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작도 순서, 니은, 리을, 기역, 디귿, 그 다음에 쭉 그어서 미음까지. 얘도 작도 순서 옳은 겁니다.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입니다. 알겠죠? 잘 판단해 주시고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점 P를 지나면서 어, 직선 L과 평행한 직선을 작도한 것이다. 이용된 성질. 이거 딱 봐도 동위각이죠? 그죠? 동위각이 같으면은 평행이다. 이거 이용한 거죠. 그죠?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하다. 그래서 얘는 이 번의 성질을 사용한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 정리해 주시고, 자, 우리 같이 또 문제 풀어봐요. 올라가서 일 다시 일 번 볼게요. 작도할 때 컴퍼스의 용도, 컴퍼스의 용도는 먼저 당연히 원을 그릴 때 씁니다. 그리고 선분의 길이를 잴 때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기역, 리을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두 점 연결해서 선분을 그리는 거, 선분 연장하는 거, 얘네들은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한다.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내려갈게요. 이 다시 일 번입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각 엑스오 와이의, 와이와 크기가 같고 반직선 피큐를 한 변으로 하는 각을 작도하였을 때 다음 중 길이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자, 요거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 오에이의 길이, 오비의 길이, 그 다음에 피씨의 길이, 피디의 길이, 요 네 개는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오에이, 오비, 피씨, 피디 이 네 개는 같습니다. 그리고 요 에이비랑 요 씨디랑 길이가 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씨디는 나머지 넷과 길이가 다른 하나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정리하시고 밑에 삼 다시 일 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은 점 P를 지나면서 L과 평행한 직선을 작도하는 과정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얘는 억각을 이용한 거죠? 억각을 이용한 것이고, 자, 방금 전에 또 얘기했듯이 요 에이비, 에이씨, 피이, 피디 요 네 개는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에이씨, 에이씨, 피이 요 길이 같다는 거 나오죠? 여기 에이씨와 여기 피이. 그 다음에 여기 비씨, 비씨의 길이와 요거 디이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번도 옳은 거예요. 이 번도 옳은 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각 디피이와 에이씨비 얘가 또 같은 각, 아, 비에이씨죠. 비에이씨, 비에이씨, 비에이씨 요 각하고 또 같은 각이 됩니다. 그래서 비에이씨랑 디피이랑 같은 거, 요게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작도 순서, 우선 기역 요거 그린다고 그랬죠? 기역, 그 다음에 여기서 요만큼 원 그리는 거, 요거 리을, 얘를 여기서 옮겨가지고 요렇게 그리는 거죠. 그래서 니은, 그 다음에 요거 길이 체크하는 거 미음, 얘를 여기다가 고정시키고 요만큼 길이 똑같은 길이 체크한 거죠. 디귿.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렇게 연결하는 거 비읍까지. 얘도 맞는 거네요. 삼 번이 아직까지 얘기가 안 나왔네요. 삼 번 한번 볼까요? 비씨에이 요 각하고 비에이씨, 비에이씨 요 각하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은, 같다는 얘기는 요 비씨랑 여기 길이랑 같다는 얘기죠. 얘랑 얘랑 길이가 어, 다릅니다. 물론 같게 그릴 수 있어요. 같게 그릴 수 있지만은 다르게 그릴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얘기는 어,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